네.
우리 웨이브 깨긴 좀 어려운 것 같으니까.
그 막 코끼리 동상 있는 쪽으로 빠질게요. 같이 하면.
하게.
나 이속 썼다.
<clears throat> 오케이.
상대
라인이죠.
상대 겐지.
라인 겐지.
라자 겐지 메이 있는 것 같은데 맥크린가 메인가 모르. 아니다 아니 상대 맥크리
주방 있으세요?
네, 있어요.
주세요. 나 자는 중.
라인 개피 라인 개피 라인 개피.
들어갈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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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갈게. 나 제가 어이 뭐.
주방이 이제 들었어.
이속 켰어 이속 켰어 이속 켰어.
괜찮아, 이겼어, 이겼어, 이겼어. 자리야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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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리야마.
겐지 필, 겐지 필, 겐지 필.
화물.
아, 나이스.
여기 맥크리 방 혼자 맥크리 방에
다 잡았나?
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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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
맥크리 왼쪽 방. 뺄게 뺄게 뺄게.
왼쪽 방?
우리 무리 안 함 무리 안 함 무리 안 함.
왼쪽 방?
나 데리고.
아 오른쪽 방.
<laughs>
오케이 오른쪽 왼쪽 구별 못했어.
이속 갖고 있어줘.
아 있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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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어.
<clears throat> 쟤네 야타는 궁 별로 안 짰을 거고 아나 좀.
어 맞아요. 야타. 제가 아나궁 체크할게요 가즈님.
오케이 오케이.
얘 돌 것 같아.
아나궁 한 60 있겠다. 아나궁
오른쪽으로 오는 것
정면 안 올 것
60.
같은데?
같아.
오른쪽으로 오는 것 같다. 오른쪽이다, 오른쪽이다, 오른쪽이다.
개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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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개꿀.
주방 있으세요?
메이 있잖아 우리 메이 있잖아. 먼저
저 돌진 막으로 주방 가는?
네네네네, 고고고고고고고.
가두궁 시작해. 고고고고고고. 이속 켰어 이속 켰어.
맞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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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돌!
아, 잘못 들어갔다.
나 힐 맞았어. 나이스.
야, 뒤에 겐지 있어.
킹만한데?
야, 겐지가 나온다. 나 힐 한 번만.
이거 가능해.
라인 올렸어요.
최대한 뒤에
라인 올렸어요.
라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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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스.
자리야, 자리 올려줄게, 자리 올려줄게, 자리 올려줄게요.
그 다음 말해봐. 자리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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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리야.
자리 올려줄게. 자리 올렸어요. 자리 올렸어. 다음 다음
예, 바깥쪽,
겐지 딸피
다음 다음. 여기 하나
바깥쪽 정리.
겐지 딸피 겐지 딸피 겐지 딸피 겐지 2층 겐지 2층.
가졌어, 하나 가졌어. 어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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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.
어디 있지?
안 보임, 안 보임.
잡았어.
나이스.
어디로 오지, 이번에?
저 이거 자탄 모이긴 뭐였거든요? 메이궁 먼저 쓸까요? 자탄 먼저 쓸까요?
이거 메이궁부터 쓰죠. 메이궁에서 늦게 차잖아.
메이 궁 쓰고 자탄 한 좋아져.
네.
상대 망치 있을 것 같아요.
이거 상대 뽕 썼잖아. 40뽕 한 20% 되겠다.
야탄 60%.
이거 라인 가졌어요.
망치 있어, 근데.
이속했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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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필이야.
라인 필, 라인 필, 라인 필. 겐지 겐지.
Nice, nice.
갖다 써도 돼. 갖다 써도 돼.
어 잠깐 메이병 와
아라컷, 아라컷, 아라컷!
아, 다커. 맥클 필, 맥클 필.
여기, 여기, 여기 자리야, 여기 자리야.
아라네.
깎아, 맥크리차, 맥차, 맥차, 맥차. 어!
뒤로 뒤로 뒤로.
진짜.
이거 입구에서 막자. 막턴이야 쟤네.
우리 라인 개노빠꾸야.
궁 탔어 궁 탔어 궁 탔어 궁 탔어 궁 탔어
<laughs>
<laughs>
네.
아,
궁 탔어 궁 탔어 그냥
저 그럼 그냥 용검에
라인 기선제압.
타타 타타.
쓸게요. 자, 용검에 쓸게요, 용검에.
어디야?
오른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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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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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에.
이제 오른쪽 2층.
어저저저저저저.
겐지 들어온다.
망치 있다, 얘.
겐지 초월 있어요, 초월 있어요, 쟤네.
아, 막았어.
아 비트 카운터 했어. 살아 살아 꾸나 살아.
살았어 살았어.
라인 먼저, 라인 먼저, 라인 먼저, 라인 먼저 따고.
라인차, 라인차, 라인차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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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좋아
디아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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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디아나.
확인 좀.
다 올림, 다 올리는 중, 다 올리는 중. 싹 다 올리는 중.
좋아.
야타차, 야타차.
<coughs>
우리 라인한테 맥크리.
어 확인.
나이스.
나이스, 나이스.
암살형 라인.
나이스.
와 나 망치 쓸 거 알고 벽 뒤에 숨어 있었는데 그걸 또 쓰네.
근데 약간 예, 그러니까 이겼는데 솔직히 포커싱은 갈렸다. <laughs>
어 그건 맞다.
맞아요.
아, 솔직히
솔직히 피지컬 차이로 이긴 거다.
여기는 그거?
아니, 이걸 보면은.
이거 그냥 이거 오리사 호그 하자. 낙사로 가자.
5호 하자, 5호 하자. 괜찮은데?
5 하자. 5하고,
5호만 하고 탱커는 힐러만 그대로 가져가면 될 것 같은데.
이거 5하고 딜러들 하고 싶은 거.
다 될 것 같은데? 뭐래 됐대? 5호만 잘하면 됐대.
이거 그냥 5하고 딜러들 하고 싶은 거.
잘했니 호그. 잘했니 호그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긴 말아가지고 잠시만요.
이거 바로 거점 갈 거야?
죄송합니다.
기다려봐, 기다려봐.
어떻게 할 거야?
기다려, 기다려, 기다려.
아니, 여기서 좀 구경하다 갈래? 창문으로?
애들 왼쪽, 애들 왼쪽, 애들 왼쪽, 애들 왼쪽.
왼쪽 갈게, 왼쪽 갈게, 왼쪽 갈게. 거점 안 갈게.
왼쪽 가자, 왼쪽 가.
다리 먼저 먹는다.
트레이서.
아, 나 거점 가자, 거점 가자, 거점 가자. 할만한 거 같아, 거점 가자.
거점 가, 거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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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거점.
오른쪽 돈다, 얘네. 오른쪽 돈다.
거점, 거점, 거점. 레니님, 레니님, 거점, 레니님!
나 밀렸다.
오요! 아니, 윈스턴 혼자 하는 줄 알고, 윈스턴 잡고 혼자.
아, 레니님.
알라인데.
나이스. 알았지, 알았지, 알았지.
아나짤, 아나짤, 아나짤.
나이스, 나이스.
둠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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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둠피. 나한테 둠피. 둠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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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둠피.
확인, 확인, 확인.
저희 무일 없어요.
둠피 짤.
우리 없다, 우리 갈렸어.
이거 윈스턴 잘라놨어.
나이스.
윈스턴 잘라놨어.
할만한데?
거점 먹어봐, 거점 먹어봐, 거점 먹어봐, 거점.
나 힐 한 번만 까비. 아, 우리 모이라 루시구나.
까비?
아이, 나이스.
나이스. 우리 오리사 없다? 야, 왼쪽에 둠피, 왼쪽에 둠피, 왼쪽 둠피.
오케이.
먹었다, 나이스.
야, 앞에 땡길게요. 얘네 오른쪽 댁이다.
왼쪽에 뭐 있나?
루슈 너무 무섭다.
그랩 있으시죠?
야, 잠시만요. 저 아직 안 보여, 각. 됐어요.
오케이. 루슈?
뭐야, 뭐야. 공중에서 먹혔네.
뭐야, 앞에.
레킹, 레킹 돌아요, 레킹 돌아요, 레킹 돌아요.
<laughs>
이거 이속했어, 이속했어.
우리 맥크리 혼자 있어요 지금.
조심하.
맥크리 뒤에 있어, 나 거점에. 하나필. 야, 둠피 있대, 안
열심히 살아가는 중.
뒤에 둔피, 뒤에 둔피, 뒤에 둔피, 뒤에 둔피.
죽었어.
오케이.
루슈, 이거 루슈, 뭐야, 루슈 던졌는데?
어딨어?
둔피 울베, 둔피 울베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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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
왜 안 죽어? 여기 아나 혼자 있을 텐데.
둔피
잘랐어 잘랐어요 잘랐어요
어디야?
울베, 둔피 울베, 둔피 울베.
잘랐어요. 아나 잘랐어요.
네, 이거 여기서 막을게요, 이거.
다 조용히 해봐, 다 조용히 해봐. 둔피 울베.
<clears throat> 둠피 울베라고요?
뒤 우리 쪽에 있어.
어떡하지?
쟤네 레킹 궁 들어와요, 이제. 레킹에 원숭이 들어올.
훅 있으세요?
그래, 비슷해요, 이거.
고!
예.
얘 아까 루슈 계속 던지네?
여기 둠피 있거든?
이속했어, 이속했어, 나이스.
잡았어, 잡았어, 잡았어.
이제 정면 보자. 정면만 보면 돼.
네.
동거 같은데?
애들 다 어디 갔어?
동거 같은데?
오른쪽에 윈스턴 있는데?
동거 같은데?
<laughs>
어디로 돌았지?
아닌데?
어디 갔지, 얘네?
우리 지금 갈렸음.
없어.
탱커 갈렸음.
아, 나 어디
이거 오른쪽에 치우쳐 있어봐요.
우리 갈리더라도 좀 모이면서. 우리 살짝 갈렸고.
햄찌필 햄찌필.
와, 불탄에 죽었어.
오케이, 나 또
나이스 트래커.
오, 햄찌 말 안 되는 필.
날렸고.
나이스 바지님.
거점에 뭐 있다.
바지님 햄찌 잡았어요? 나이스.
컷, 컷, 컷.
윈스턴 먼저.
오, 나이스.
거점에 둔피, 거점에 둔피, 거점에 둔피.
거점에 두 배 혼자. 거점에 두 배 혼자.
어, 와! <laughs> 날아다닌다.
아, 내가 비트 쓰면서 햄찌가 날려가지고
<clears throat>
아, 나 궁 개인 일렀다.
끊겼어.
저기 두 명밖에 없거든?
잡았지?
궁 쓸게. 안 써도 되겠다. 어디 가지?
저 필인데.
아.
빼줘, 살짝 빼줘, 살짝 빼줘.
저희 없어요. 저희 탱커 없어요.
탱커 데려올게, 탱커 데려올게.
이거 그냥 훅 그랩
호그 나왔어요?
오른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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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른쪽.
굳이 안 써도 그냥 알아서 해도 돼. 그냥 괜찮을 것 같아.
네네네. 그렇게 할게.
뭐, 오른쪽 아니야? 오케이.
왼쪽 나갈게, 왼쪽 나갈게, 왼쪽 나갈게, 왼쪽 나갈게.
오케이.
훅.
디바 개피.
디바드 개피, 디바드 개피, 펑! 탱커 다 펑.
이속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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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속했어.
봐요, 저 둔피 개피.
오케이.
트레 안에 살아있어.
둔피 혼자 있는.
입구로 가, 입구로 가자. 뭐야, 두피, 아니, 살았다.
어허.
둔필, 둔필.
루시 죽으면 안 된다.
와.
쟤네 자폭 있어요.
야, 앞에 라인 땡길게요. 오, 나왔다.
우리 방벽 좀.
아, 윈스턴이구나. 저 가는 중, 가는 중, 가는 중, 가는 중. 오른쪽 갈게, 오른쪽.
왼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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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왼쪽. 애들 다 왼쪽, 애들 다 왼쪽.
아, 거점 떴어, 거점 떴어.
거점 들어왔는데?
둔피자, 둔피자.
거점 떴어. 나이스.
와, 나한테 뛰네.
어, 나 떨어질 뻔.
1대1 교환이에요.
원숭이. 원숭이 필.
원숭이 피.
디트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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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디트레.
못 봐줘.
디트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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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디트레.
트레 이렇게 빠졌다.
트레 역행 없고.
트레 봐줄게, 트레 봐줄게.
모이라 필. 아, 미쳤다.
나이스.
살리는 궁.
쟤네 펄스 돌았고.
어, 이게 안 걸려?
나 부착. 모이라 보는 중, 모이라 보는 중.
쟤네 모이라.
예.
오케이.
모이라 필. 루시오, 아, 이거 다 필.
아, 빼야 될 것 같아. 어? 안 돌아왔다, 상대.
어, 뭐야?
어, 뭐야?
이겼다.
<laughs>
이나이.
어? 뭐지?
C9.
방금 거 우리 포커싱 콜 한 번도 없었어요.
지금 너무 근데 5 애매하네.
나이스 이거.
방금 거 포커싱 콜 우리 빵이었어, 빵.
근데 5할 때 포커싱 콜을 어떻게 할지 모르겠네.
아니, 방금 5 말고, 5 말고.
뭘 먼저 때려야 돼? 전반적으로?
아, 전반적은 근데 막판에는 더 없었어. 막판에 비빌 때 말이야.
열.
아니.
아무도 뭐.
잘했다.